안녕하세요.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바로 사연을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50대 여자입니다. 저에게는 20대 어린 시절에 만난 남편이 있어요. 남편과 저는 어리고 풋풋한 시절에 교회에서 만나서 오빠 동생으로 알고 지내다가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부유한 집안의 남자는 아니었지만 저처럼 독실한 기독교인인 이기도 하였고 무엇보다도 그 남자의 성실하고 건실한 모습에 반해버렸던 것 같아요. 남편에게는 홀어머니와 어린 여동생이 한 명 있었어요. 일찍이 아버지를 여인 두 남매로 두었기에 동생에게는 남편이 아빠이기도 하였고 못바이기도 했어요. 누구보다도 사이좋은 남편의 모습에 반해버린 게 아닐까 싶네요. 저 또한 넉넉한 집안에서 자란 사람은 아니었고요. 여전히 후속이 이어집니다. 비슷한 형편, 여기에 서로 조금 더 허물없이 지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는 2년 정도 만나고 바로 서로에 대한 확신이 생기게 되어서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잘 갖추어진 살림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함께 있는 시간이 너무나도 즐거웠고 누구보다 항상 웃으면서 지낼 수 있었어요. 작은 일에도 행복을 느끼며 살던 우리, 어쩌? 저희는 부족한 형편이었지만 한 푼 두 푼 모아가면서 더 나은 집으로 갈 미래를 꿈꾸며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갔으면요. 그러다 신혼 초에 덜컥 아이가 생기게 된 거예요. 아이를 빨리 가지고 싶기도 했었고 누구보다 아빠가 되고 싶어 했던 남편이어서 저희는 날듯이 기뻤어요. 임신을 하고도 공장에서 일을 하면서 태어날 아이와 함께 할 날을 꿈꿨어요. 저희는 아이를 키울 때 쓸 돈을 차곡차곡 모아가면서 지내고 있었는데 그러다 남편의 동생이 대학에 갈 시기가 찾아왔어요. 아가씨는 남들보다 공부머리가 좋은 편이었는데 간호대학에 진학하고 싶어 했어요. 하지만 대학을 보낼 형편은 되지 않았던 시어머니는 그냥 곧바로 취업을 하려고 하셨었죠. 시어머니 말씀에 아가씨는 집에서 밤낮 없이 눈물만 흘리면서 엄마가 해준 게 뭐가 있느냐 고소리를 지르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형편으로 꿈을 포기하는 기분이 어떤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저로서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돈에 발이 묶여서 하고 싶은 일을 하지도 시도조차 못한 채 지내라고 씨가 눈앞에 아른거렸어요. 저 또한 아가씨와 같은 입장에 놓여 있었기 때문이었죠. 저는 어릴 적 그림을 너무나도 좋아했어요. 남들보다 그림에 소질이 있는 편이라는 것도 알고 있었고요. 미대에 진학하고 싶었는데 저희 집도 형편이 넉넉하지 못한 편이라서 곧바로 공장으로 취업을 했었어요. 그림 공부는 유난히 돈이 많이 들기도 하였고 학급에서 돈이 정말 많은 아이들이나 미술대학에 진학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저는 아가씨가 마음에 걸릴 수밖에 없었어요. 저와 남편은 한끝에 태어날 아이를 위해 들어둔 적금을 일단 깨서 아가씨의 대학을 위해 사용하자고 했어요.
남편은 먼저 말을 꺼내주어 너무 고맙다며 눈물을 애써 삼키더라고요. 간호대학의 학비는 듣던 대로 만만치 않았지만 내가 숙이 되는 아가씨가 꿈을 펼칠 수 있게 해주고 싶었어요. 쑥 키도 말 주변도 없는 아가씨는 고맙다는 말 대신 눈을 한번 쓱 쳐다보고는 말이 없더라고요. 그 모습이 귀엽기도 하고 우스꽝스러워 웃게 만들었네요. 이후 저희는 아이가 태어났고 돈이 들 일일에 이중삼중으로 계속해서 생겨나더라고요. 그 와중에 아가씨의 학비까지 감당하는 것은 쉽지만은 않았어요. 낮은 시어머니가 아이를 돌봐주시면 저와 남편은 9시가 넘어서까지 일을 하고 밤에는 아이 얼굴 잠깐 보고 지쳐 점등난 아들이었어요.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엄마보다 할머니의 품에서 더 익숙하게 자라나고 있는 제 딸에게 참 많은 죄책감이 들었던 것 같아요. 니들이 이렇게나 고생해주는 덕에 미영이가 이렇게 공부도 할 수 있고 참 미안하고 고맙다고 어머님 별 말씀을 다 하셨어요. 아가씨도 저희 가족이잖아요. 저희가 힘닿는 데까지 공부시킬 거예요. 어머님 걱정하지 마세요. 매일같이 손녀딸 돌보느라 얼마나 고생 많으셨어요. 제가 늘 죄송할죠. 엄마는 말했어요. 이 사람이 말을 이렇게나 이쁘게 한다니까 나 정말 장가 자기가 찌를. 시어머님은 밤낮 없이 일만 하느라 얼굴이 늘 말라있던 저희 부부를 보면서 늘 마음 아파하셨어요. 반면에 아가씨는 고마워는 하지만 큰 내색을 하는 편은 아니었어요. 그러다 어느 날 아가씨가 조카 주라며 옷을 한 벌 샀거든요. 그리고 옷을 쏘으며 건네주면서 말을 쭉 건넜더라고요. 알바에서 월급 받은 걸로 산 옷이에요. 뭘 사야 할지 몰라서 그냥 직원이 추천해주는 걸로 샀어요. 사모니랑 오빠가 힘들게 저 학비도 해주신 거 참 감사하게 생각해요. 나중에 갚을게요. 무뚝뚝해서 내색을 못해서 그런 거인 줄 알았는데 누구보다도 저희에 대한 고마움을 그렇게 표현하더라고요. 그 모습이 무기도 하고 고맙기도 했어요. 그렇게 지나가지 않는 것 같은 시간이 흘렀고 제 아이는 이제 유치원에 다니게 되었고 아가씨도 4살이 되었어요. 아이가 유치원에 가게 되니 일을 하는데 조금은 수월해지더라고요. 그리고 남들은 대학 졸업 후 빚더미에서 시작하는 사회생활을 좋아 남편의 피땀 덕분에 아가씨는 보다 수월하게 시작하셨어요. 아가씨는 이름만 말하면 모두가 알만한 메이저 대학병원의 간호사로 바로 취업을 하게 되었고 3교대 근무로 밤낮 없이 바쁘게 지내면서 도 정말 행복하게 일을 하더라고요. 그래도 병원으로 취업했다고 어머님 건강검진도 받게 해드리고 딸로를 톡톡하게 해내는 아가씨가 기특하다라고 해요. 이제 고생도 어느 정도 일단락이 되었고 저와 남편은 나라의 일 잘 키워내면 된다는 생각으로 또 열심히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한참 일을 하고 있던 와중에 청천벽력 같은 전화를 한 통 받게 되었어요. 사무실 직원이 일을 하고 있는 저를 급하게 불러 빨리 와보라고 하는 겁니다. 전화 속의 사람은 병원이라는 거예요. 남편이 쓰러져서 응급실에 실려왔는데 응급수술을 해야 한다면서 빨리 확 오라는 겁니다. 저는 떨리는 손을 덜덜 붙잡고 달려간 곳에는 남편이 붕대를 온몸에 칭칭 감고 덩그러니 누워있는 거예요. 남편은 택배 일을 하고 있었는데 대나 삼남편에게 뺑소니 사고를 내고 범인이 그대로 도망쳤다는 거예요. 병원 관계자로 보이는 사람이 도망친 사람은 지금 수배 중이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눈앞에 놓여져 있는 현실에 받아들여지지 않았어요. 그저 너무 피곤한 어느 날 아직 꿈에서 깨지 않은 상태겠지 하는 생각밖에 되지 않았어요. 아침까지 아무렇지 않게 웃음에 출근한 남편이 지금 병상에 누워있다니요. 다리에 힘이 풀려서 그대로 주저앉아서 눈물만 흘렸어요. 뒤늦게 소식을 듣고 시어머니와 아가씨가 달려왔고 저희는 서로를 부여잡고 엉거물었어요. 그 뒤로 남편은 큰 수술을 세 차례나 더 했고 죽을 고비를 몇 차례 넘기며 숨만 붙어있는 상태가 되었어요. 말 그대로 식물인간 상태가 되어버린 겁니다. 하루아침에 바뀐 초의 일상에 저는 정신이 혼미해져 가고 있었어요. 누워있는 남편을 보고 있자니 앞으로 아이는 어떻게 키울지 도 막막하고 못해준 것만 생각나서 가슴이 미어졌어요. 그렇게 한 반년 정도의 시간이 지났고 남편은 결국 그 해를 넘기지 못한 채 숨을 거두고 말았어요. 남편이 떠나고 난 뒤 혼자 아이를 돌보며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막막한 마음을 안고 잠에 들었어요. 저희 부부는 한 달에 벌어서 한 달 이먹고 사는 입장이었던 터라. 남들은 한두 개쯤 있는 보험조차 하나 없었고 그 어떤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곳도 존재하지 않았어요. 남편의 병거가 녹아서 길어지면서 다니던 공장에서 잘린 후에 마주한 일이어서 당장 돈을 버는 일이 정말 급해서요. 반년간 남편이 중환자실에 노리개를 펼친 상태로 있었고 아이의 학비와 생활비까지 돈이 정말 매우 급해서요. 살던 집을 팔아서 일단은 병원비와 그 돈을 갚는 데 돌려막았고 저와 딸아이는 시어머니 집에서 함께 지내기로 결정했어요. 저희는 그렇게 세 명이 작은 집에서 함께 지내기 시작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작은 공장에서 다시 일을 하게 되었어요. 전에 다니던 공장보다 훨씬 작은 규모의 공장이었지만 일단은 제가 받아준 곳이 그곳밖에 없었기에 열심히 일을 했어요. 너무 힘들고 슬픈 상황이었지만 버겁지만 딸을 위해 일을 이겨내고 더 열심히 일을 하면서 지냈던 것 같아요. 매일같이 12시간 근무를 하면서요. 하는 통에 다리는 항상 부어 있었고 어깨는 이며 무릎 어느 하나 성한 곳이 없었지만 버텨냈어요.
그러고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요? 아가씨는 남자친구와 생겼다며 집에 데려왔어요. 남자친구는 같은 병원에서 근무하는 의사인데 5살 연상의 남자였어요. 다부진 체격에 인상 채운 남자였죠. 이야기를 들어보니 집안이 주운 남자였고 한평생 공부만 해온 사람이더라고요. 공부 말고는 할 줄 아는 게 없는 사람이었어요. 한 번도 손에 물을 묻혀본 적이 없어 보이는 그의 고운 손이 말을 해주고 있었어요. 주운 남자를 만나고 있는 게 대견하기도 하고 앞으로 정말 꽃길을 걸을 일만 남은 아가씨가 한편으로는 부럽기도 했던 것 같아요. 의사 남편을 만나게 된 아가씨의 결혼식에 제가 너무 누추하게 가면 폐가 될 것 같아서 어떤 차림으로 가야 할지 고민이 되더라고요. 거울 속에 저래 보니 남편을 잃고 일만 죽어라 일 삶에 피폐해진 중년 여자가 있더라고요. 싱글 어떤 날은 살아 지구 삶에 노고 많이 얼굴에 가득했어요. 둘의 결혼 준비는 일사천리로 진행이 되고 있었어요. 이런저런 고민들이 꼬리를 물던 어느 날 아가씨로부터 너무 당황스러운 말을 듣게 되었어요. 결혼식이 얼마 안 남은 시점에 전화로 저에게 하는 말이 결혼식에 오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축하만은 마음으로만 받겠다며 축하기도 참석도 해주지 않았으면 한다는 겁니다. 저는 너무 당황해서 다른 사람도 아니고 아가씨 결혼식을 어떻게 가지 않을 수가 있냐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아가씨가 하는 말이 너무 아니었습니다. 이제 오빠도 떠났고 엄밀하게 말하면 세훈이의 집사람도 아닌데 굳이 결혼식에 오실 필요가 있나 싶어서요. 그냥 집에서 마음으로만 축하해 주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남편 백 식구들은 죄다 명품으로 휘감고 올 텐데 저희 가족만 아무것도 없이 오는 거 저 좀 그래요? 부탁 좀 할게요. 언니, 남편이 떠나고 나서 아가씨는 저를 남처럼 대하는 거예요. 아가씨의 말을 잘 들어보니 저의 행색이 남편 백 식구들보다 초라해 보이니 쪽팔려서 보여주기 창피하다는 말이었어요. 제 자식 먹일 거덜 먹이고 저와 제 남편은 잠을 줄여가면서 뼈 빠지게 일해서 공부시켜 넣었더니 한다는 말이 저러 말이었어요. 저는 너무 어이가 없고 한강했어요. 남편이 떠난 지 이제 고작 2년 정도 밖에 되지 않았는데 저에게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싶었어요. 공부시켜준 은혜를 잊지 않겠다고 하더니 의사 남편을 만나게 되고 입을 싹 닦아 버리는 겁니다. 더군다나 저와 시어머니는 남편의 병원비로 지게 된 빚을 갚느라 허덕이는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말이죠. 이 이야기를 전해들은 시어머니 또한 어이없어 하시는 건 마찬가지였습니다. 네가 네 새 언니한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너 공부시키겠다고 네 오빠랑 그렇게 밤낮 없이 일만 하고 지는 새 어려울 만들 그래? 나도 이렇게 가난하게 사는 것 지긋지긋해. 나라도 팔 잡혀야지 엄마 노 책임이라도 질 거 아냐?
내가 이러고 싶어서 이러는 줄 알아. 아가씨 뜻대로 결국 결혼식에는 참석하지 못한 채 지나가게 되었어. 정말 얼마나 가난이 얼마나 지급해 쓰면 저럴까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결혼 이후로 연락이 점점 뜸해쓰더니 저희는 자연스럽게 연을 끊게 되었고 어떻게 사는지 알 길이 없게 지내고 있었어요. 그렇게 한 3년 정도 흘렀을까요? 저도 열심히 일을 하고 지내고 있고 나이도 아픈 곳 없이 잘 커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머님에게 문제가 생긴 거예요. 어머님이 갑작스럽게 치매가 찾아온 거예요. 저는 이 상황이 받아들여지지 않았어요. 당장 생계에 도움을 줄 끝간 왕중의 시어머니를 어떻게 모셔야 할지 막막한 상황이었어요. 다급한 마음에 저는 아가씨에게 오랜만에 전화를 걸어 수신을 청하기로 했죠. 세원이 오랜만이에요. 엄마는 어쩌다 그렇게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언니는 근데 곧 둘째 출산해요. 그리고 다음 달에 아버님이 이사장직 퇴임식이 있어서 지금은 제가 다른 곳에 신경 쓸 겨를이 없어요. 좀 힘들겠지만 새 언니한테 엄마 좀 부탁할게요. 엄마, 잘 챙겨주세요. 일이 마무리가 좀 되면 제가 한번 찾아뵐게요. 설에도 하고요. 부처 바쁘니까 먼저 끝낼게요. 아가씨의 말에 너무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서 헛 웃음만 나오더라고요. 남편이 떠나고 나서 저를 가족으로 생각해주지도 않더니 자기 엄마가 푼 상황이 오니 저에게 언니 언니 하면서 엄마를 부탁한다는 어이없는 소리를 하는 겁니다. 자기는 이제 의사만 흘러가 되었다고 엄마이며 공부시켜준 새언니며 남 취급을 하던 이 어쩜 사람이 저렇게 뻔할 수가 있는지 황당하기 짝이 없었어요. 내가 다시 너를 사람 취급하면 인간이 아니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 상황에서 제가 어쩔 도리가 있겠어요? 일단은 시어머님을 모시는 일이 중요했기 때문에 다니던 일을 그만뒀어요. 어머님은 하루 중에 잠깐씩 원래의 기억을 찾곤 하시는데 그럴 때마다 먼저 떠난 남편의 이름을 그렇게나 부르며 찾으셨습니다. 요 남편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저는 억장이 수만 번 무너지고 또 무너졌어요. 당장 앞날이 어떻게 되려고 이러는 건지 눈물만 나고 답답해진 그렇게 한 1년가량의 시간이 지난 것 같았어요. 그 시간 동안 아가씨는 찾아온다던 말이 무색하게 코빼기를 비추기는 커녕 전화 한 통을 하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어머님은 그 해의 초부터 증세가 급격하게 안 좋아지 시돈이 가장 찔 듯이 덥던 7월에 어느 날 눈을 감으며 새요. 저는 고민을 하다가 어머님이 떠나신 소식을 아가씨에게 전하지 않았어요. 아가씨는 결혼을 하면서 딸이 길을 포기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어요. 어머님의 장례식을 잘 치러드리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 아가씨로부터 한 통의 전화를 받았어요.
엄마 소식을 이제야 들었다면서 마지막에 잘 챙겨주셔서 너무 고맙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장례식에 어떻게 부르지 않을 수가 있냐는 거예요. 저는 화가 머리 끝까지 차올라 한마디 했습니다. 아가씨, 정신이 박혀 있으면 거기로 올 생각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의사 받느라 되고서 아가씨 엄마도 뒷전이고 공부시켜준 저는 아예 남 취급을 해버리더니 엄마 떠나고 나서 한다는 말이 왜 안 불러니? 아니요, 저 아가씨 뒷바라지 끝나니까 남편 병수발 들어 얇고 남편 떠나고 이제 좀 살만하다 싶었더니 시어머니 병수발하고 지금 이 모양, 이 꼴이에요. 아가씨, 그동안 전화 한 통을 한 적이 있어요? 아가씨는 부잣집에서 떵떵거리며 살고 있으니까 우리 생각이 안 왔겠죠? 근데 그러고도 본인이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다신 연락하지 말아요. 제가 오죽했으면 그렇겠어요. 언니, 정말 자기 생각밖에 못하는 거 아니에요? 제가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랬을까 하는 생각해 본 적은 없죠? 저도 정말 힘들었어요. 혼자 아이 둘 낳고 회복도 안 된 상태에서 남편 밥 굶는다고 닥달하는 시어머니의 아들 낳았다고 유세 떠는 형님의 초도 춥겠다고요. 남편은 항상 집안일은 뒷전이고 저랑 얘기도 하지 않아요. 저도 너무 힘들다고요. 언니가 어떻게 저한테 그런 식으로 말할 수가 있어요? 저는 아가씨의 항변에 더 늘 듣고 싶지 않다는 말을 하고 일격에 끊어버렸어요. 부잣집으로 시집을 가서 편하게 떵떵거리며 수사는 줄 알았는데 자기 힘든 일 만나요 라고 끝나버리는 그 성질머리 또한 너무 보고 싶지가 않았어요. 다른 것보다 할머니 품에서 자란 시간이 제 딸아이가 너무 슬펐는데 슬픔이 더 길어지기 전에 한시 빨리 어머니의 유품을 정리했어요. 옷가지는 해지지 않는 게 없고 신발들은 또 어찌나 굽이 나가고 혀꾸리가 찢어져 있는지 이렇게나 열심히 살았던 첼시 어머님의 흔적을 보니 또 목이 메이더라고요. 어머님의 유품을 정리하고 있는데 끝끝내 누구도 근처에도 못 오게 하시던 작은 상자를 열어보았어요. 그 안에는 손때 묵은 낡은 통장 뭉치가 고무줄로 동여 매어 있었고 10,000원짜리 지폐들도 꼬깃꼬깃하게 꽤나 많이 구겨져서 들어있는 거예요. 통장 뭉치 사이에 무언가 비교적 깨끗한 종이 한 툭 떨어지길 애중이를 펼쳐보니 그 안에는 시어머님이 남겨둔 편지 한 장이 쓰여 있었어요. 내 딸과 같은 며느리, 미숙하고 잠시 정신이 돌아온 사이에 이 편지를 쓴다. 얼마 되지 않은 그동안 남몰래 고이 모아둔 돈이 다 내가 떠나는 것을 위해 애기 학비에 보태 쓰고 이것으로 조금이나마 삶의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구나 라는 글이 써져 있었습니다. 시어머님의 유서였죠. 아, 질투하고 가지런하지 못한 글자들이 나열되어 있는 유사 속의 내용을 읽고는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았어요.
시어머님은 정신이 오락가락하는 와중에 저에게 어떤 보답을 하고 싶은 마음이셨나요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그날 큰 통장을 끌어안고 한참을 펑펑 울었어요. 한평생 뒤 바라지만 하면서 고생한 저에 대한 미안한 마음과 고마운 마음에 담아 남겨주신 선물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렇게 한참을 펑펑 울었네요. 저는 그 통장들을 모두 해약하여 일단 딸아이의 학비와 저의 생활비로 급하게 사용하고 남은 금액으로 작은 분식집을 열게 되었어요. 남편도 시어머니도 잃고 너무도 소중한 사람들이 잃은 상실감을 컸지만 나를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하기로 마음 먹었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열게 된 가게였어요. 제 가게는 학원과 가질비한 곳이었는데 가게들 중에 가장 작고 볼품이 없는 가게였어요. 하지만 딸과 함께 떳떳하게 살아간다는 마음으로 하루를 16시간 쉬지 않고 열심히 일을 했답니다. 그렇게 2년이 흘러 어느덧 가게를 시작하며 받았던 대출은 전부가 풀 수 있었고 가게를 넓힐 수 있게 되었어요. 그렇게 악에 받쳐서 시작한 가게 되었는데 제 딸은 어느덧 고등학교를 진학할 때가 되더라고요. 그 사이 제 분식점은 동네에서 꽤나 유명한 가게로 자리매김을 하면서 벌써 2호점까지 내는 프랜차이즈가 되었어요. 인생사 새옹지마라고 하는데 한평생 고생만 하면서 살 줄 알았던 제가 이렇게 2호점까지 내는 대박 사장님이 되는 날이 오기도 하더라고요. 요즘은 매장들을 돌면서 새로운 사무정각의 자리를 물색하다 다니고 있어요. 그렇게 경기도에서 조금 떨어진 지방으로 가게 자리를 둘러보러 출장차 왔던 곳에서 저는 너무나도 의외의 인물을 마주하게 되었어요. 너무 놀라서 그 자리에서 얼어붙어 버렸는데 그건 바로 제 아가씨였어요. 날이 더워서 잠시 머리 식히러 들어간 패스트푸드 주점에서 마주하게 된 거예요. 거진 6에서 7년 가까이 연이 끊겨서 지냈고요. 그저 부자집에서 고생하지 않고 잘 지내는 줄로만 알았던 아가씨는 패스트푸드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곱디 곱던 피부가 폭삭 상해 있었고 손도 너무 거칠어진 아가씨를 보고 저는 너무 놀라서 건네받은 커피를 바닥에 떨어뜨려 쫀 아가씨도 저를 보고는 얼굴이 사색이 되어서 눈을 동그랗게 뜨고 쳐다보더라고요. 그렇게 저희는 우연히 마주하고 싶지 않은 순간을 마주했어요. 아가씨가 왜 서울도 아니고 여기서 이루고 있는 거예요? 저는 그녀에게 조심스럽게 어찌된 영문인지 몰랐는데 대답은 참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힐 노릇이었어요. 그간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내막은 이렇다라고요. 결혼 초반부터 결혼 생활이 위태로웠다고 해요.
남편은 자꾸 바깥으로 돌기만 하고 원인과의 마찰 사이에서 어떤 중재도 하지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아르바이트를 하며 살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도 저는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여 살아가고 계시는 모습이 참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처럼 힘든 시기를 이겨내고 훗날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그동안 겪으신 어려움들을 이겨내는 모습에 깊은 존경을 표합니다. 함께 되어주기에 감사드립니다. 힘내세요. 야간 진료를 하는 이 병원에서 간호조사로 일을 하면서 보증금을 모으고 있다고 해요. 병원 근무의 경력 단절이 오래되어서 겨우 들어갈 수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한때는 그렇게나 날고 기는 대학병원 간호사로 근무를 했었는데 말이죠. 저와 마지막 통화를 하면서 했던 말들은 전부 진짜 입모양이었어요. 그 길고 긴 자초지종을 들은 이 미련하게 측은지심이 드는 겁니다. 그때는 왜 그렇게 모질게 굴었냐고 따져 묻고 싶었지만 그녀의 얼굴은 한때 일에 치여 살던 삶에 찌든 저의 모습을 꼭 닮아 있었어요. 제 새끼도 만나지 못한 채 삶에 지친 그녀에게 나정 묻지 않은 건 저의 마지막 배려였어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도와줄 수는 없는 노릇이고 그러고 싶지도 않았어요. 전 그냥 잘 알겠다고 하고 긴 말 없이 자리를 떴어요. 이게 저와 아가씨의 마지막이었어요. 지금은 그보다 시간이 한참 지나서 어찌 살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그날 아가씨를 우연히 만난 그 동네에 3호점을 내었고 그 3호점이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게 하여 최근에는 10호점까지 내게 되었어요. 현재는 직업만 50명이 넘는 분식점으로 성장하고요. 한평생 남의 깃발하지만 하면서 공장에서 죽겠다는 생각하던 제가 이제는 대표님 소리를 들으면서 조금은 여유로워진 삶을 살고 있어요. 그리고 제 딸은 저의 손재주를 물려받아 어릴 적 제 꿈이 어떤 미술 공부를 하러 미국에서 유학 중이에요. 제가 이루지 못한 꿈을 딸이 되신 것이 이루어져 왔는데 어찌나 이쁘고 뿌듯한지 모르겠어요. 인생이 동전 뒤집듯 마냥 엎치락 뒤치락하게 된 제의 기막힌 사연을 이렇게 담담하게 풀어내는 날이 오기도 하네요. 제 길고 긴 인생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